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182쪽에 중단원 마무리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 봐볼게요. 자, 해봐보자. 다음 중에서 오른쪽 벤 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을 나타내는 집합과 항상 같은 집합을 구하라고 했지. 자, 이런 문제는 항상 주관식으로 푸는 게 아니야. 객관식으로, 네? 이 부분하고 똑같은지를 보자 이 소리지. 객관식으로 푸는 거예요. 어? 알겠어? 이걸 보고 주관식으로 혼자 만들어서 풀지 마세요. 자, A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1번 봐볼게. B 교집합의 A 여집합이야. 그럼 B에서 A를 뺀 부분이 이 부분이지. 그거랑 어떻게 돼? C의 여집합의 합집합. C의 여집합의 합집합이니까 1번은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져 버린다 이 소리네. 맞지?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1번은 아니죠? 이런 식으로 푼다 이 소리야. 무슨 말 알겠습니까? 2번 봐보자. 2번은 얘가 어떻게 돼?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지. 그럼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어느 부분이야? 빨간색 부분으로 하면 이 부분이잖아. 맞죠? 거기에서 C의 여집합의 교집합. 그럼 C의 여집합과의 교집합은 이 부분일 거 아니야. 맞지? 이해가? 그러니까 선다에 있는 거하고 틀리지. 이런 식으로 푸세요. 자, 3번 봐볼게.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3번에서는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지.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이 부분이야. 그쵸? A 합집합 B의 여집합. 얘랑 C하고의 교집합. C하고의 교집합이니까 이 부분이네. 그러니까 원하는 건 몇 번이냐? 3번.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된다 이 소리야. 10번의 답이 3번이 된다 이 소리죠. 자, 11번 문제 가볼게. A 합집합 B가 지금 54개고 집합 A가 37, 집합 B가 29야. 이때 A 빼기 B 합집합 B 빼기 A. 이게 지금 뭐라고 그랬지? butterfly라고 그랬지. 이게 되게 유명한 거야. A에서 B를 뺀 거하고 B에서 A를 뺀 것의 개수. 예? 나비 모양이어서 butterfly라고 그랬지. 얘하고 똑같은 표현이 뭐였어? A 합집합 B 마이너스 A 교집합 B였지. 왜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네. 그쵸? 그럼 얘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뭘까? 자, 봐봐. 우리가 A 합집합 B는 집합 A 더하기 집합 B에서 A 교집합 B를 뺀 거라고 그랬죠. A 합집합 B가 54개고 집합 A가 37, 집합 B가 29네. 그럼 A 교집합 B를 X라고 그러면 54는 66 마이너스 X네. 그럼 X는 66에서 54를 빼면 뭐냐? 12개가 된다 이 소리지. 즉 A 교집합 B의 개수가 12개야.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자, 얘가 의미하는 게 선생님이 뭐하고 똑같다고 그랬지? 아, A 합집합 B의 개수에서 A 교집합 B의 개수를 뺀 거하고 똑같죠? 네? A 합집합 B에서 A 교집합 B를 뺀 거하고 똑같으니까. A 합집합 B의 개수는 몇 개냐? 54개고 A 교집합 B의 개수는 몇 개야? 12개라 이 소리죠. 얘는 뭐가 돼? 42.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지. 그래서 11번의 답은 42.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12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전 문제네요. 자, 12번 문제를 보면 집합 A가 이렇게 주어졌고 집합 B가 이렇게 주어졌어. A 교집합 B가 집합 0, 3일 때 A 합집합 B를 구하라고 그랬네. 그럼 여기 봐봐, 제일 먼저. A 교집합 B가 집합 0, 3이잖아. 맞지? 예? 그러면 여기 봐. 자, A 교집합 B가 0, 3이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음? 여기에서 집합 B가 지금 0, 1, A제곱 마이너스 2A니까 얘는 뭐야? A에도 있고 B에도 있는 게 0하고 3이니까 집합 B는 0이 있으니까 아, 여기 A제곱 마이너스 2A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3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0이어서 이렇게 되니까 A 마이너스 3 곱하기 A 더하기 1은 0 된다 이 소리지. 그럼 A는 3하고 A가 마이너스 1 나온다 이 소리죠. 그럼 하나씩 봐보자. A가 3일 때 집합 A는 뭐가 돼버리냐? 0, 3, 5 돼버리죠. 집합 B는 0, 1, 3 돼버리고. 오케이? A가 3이어버리면 A 합집합 B는 뭐가 돼버리냐? 0, 1, 3, 5 이렇게 돼버리네. 항상 검사를 해야 되니까 A 교집합 B는 0, 3만 된다 이 소리네. 그러니까 얘는 A 합집합 B가 0, 1, 3, 5 이거 만족하게 된다 이 소리고, 또는 A가 마이너스 1이어버리면 집합 A가 어떻게 돼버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돼버리지. 집합 B는 0, 1, 3인데 그래야 버리면 A가 이렇게 돼버리면 A 교집합 B가 0하고 3인 게 만족을 하지 않게 되니까 이거는 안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 답이 A 합집합 B는 뭐가 된다? 집합 0, 1, 3, 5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 다음 13번 문제 봐볼게. 자, 전체 집합이 1, 2, 3, 4, 5, 6, 7에 두 부분 집합. 집합 A는 2, 3, 5, 7이고 집합 B는 1, 2, 3, 6이야. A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가 똑같다를 만족시키는 집합 C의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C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 오케이? 자, 이거 되게 새로운 문제네요. 봐봐. 그러면, 봐봐. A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가 같으려면, 봐봐. 어떻게 돼야 될까?
어떻게 돼야 돼요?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해볼까? A 합집합 C 이거 전체를 넘겨봤어. 얘가 공집합이 돼야 된다 이 소리지. 그쵸? 얘가? 그러면 여기 봐봐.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자, 이렇게 생각해 볼까? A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가 똑같아야 돼. 어? 그러면 집합 A가 지금 2, 3, 5, 7이고 집합 B가 1, 2, 3, 6이란 말이야. 응? 그럼 이런 생각 한번 해볼까? A에서 B를 빼봤어. A 빼기 B의 차집합은 뭐가 되냐? A에서 B를 빼면 뭐가 돼? 2, 4, 5, 7이네. 맞지? B에서 A를 뺀 건 어떻게 되냐? B에서 A를 뺀 거는 2, 3, 5, 6, 1, 6이 된다. 집합 1, 6. 오케이? 이해갑니까? 그러면 전체 집합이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야, 이거랑 똑같아야 되는 집합 C의 개수는 A에서 B를 뺀 게 5, 7이야. 그러면 A랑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가 똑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어떻게 돼야 돼? 어? 이 차집합들이 다 집합 C의 원소에 포함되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래야지만 얘랑 얘랑의 합집합이 똑같아질 거란 말이다. 뭔 소리냐면 A에서 B를 뺐어. 5하고 7이 있다는 소리는 뭐야? 5하고 7이 집합 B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원소로 이 소리잖아. 그치? 5하고 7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B 합집합 C하고 A 합집합 C가 똑같으려면 C는 5하고 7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B에서 A를 뺀 게 1, 6이라는 소리는 뭐야? 집합 1, 6이 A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얘가 합집합이 똑같으려면 집합 1, 6도 C에 포함이 돼야 된다 이 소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 갑니까? 그치? 그럼 집합 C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네. 그쵸? 그러면 집합 C는 반드시 집합 1, 5, 6, 7 이 원소를 포함을 해야 된다 이 소리잖아. 1, 5, 6, 7을. 맞죠? 이해 가니? 그치? 쌤 말 이해 가요? 이해 갔어. 이게 1, 5, 6, 7을 무조건 포함을 해야 된다 이 소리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원소의 개수를 구할 때 2에 전체가 지금 7개인데 1, 5, 6, 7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4개를 포함해야 된다 이 소리죠. 포함하든 포함하든지 않든 간에 무조건 빼준다고 그랬지. 그러면 2에 3승계니까 몇 개야? 8개. 집합 C의 개수 8개. 53번 문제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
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집합 A가 2, 3, 5, 7이고 집합 B가 1, 2, 3, 6이야. 전체 집합 1부터 7까지 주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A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가 같으려면 봐봐. 왜 A에서 B를 뺐어? A에서 B를 뺐는데 5하고 7이 나왔던 소리는 B는 5하고 7을 원소를 갖고 있잖아. B에서 A를 뺐는데 1, 6이 나왔던 소리는 집합 A는 1, 6을 갖고 있잖아요. 그럼 집합 C는 1, 6, 5, 7을 가지고 있어야 합집합을 했을 때 이 두 개가 같아질 수 있다 이 소리지. 어? 그럼 집합 C라는 원소는 원소 1, 5, 6, 7을 반드시 포함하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니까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7개 있어. 그럼 1, 5, 6, 7을 반드시 포함하는 건 전체에서 빼줘야 된다 이 소리였지. 맞지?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14번 문제는 뭐냐? 교집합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거야. 자, 교집합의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냐? 어? 어떤 집합이 어떤 집합에 아예 포함될 때가 최대값입니다. 원소의 개수가 많은 게 원소의 개수가 적은 걸 포함할 때가 최대값이야. 최소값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벤 다이어그램에서 이 부분이 최소값이 된다 이 소리야. 이거 꼭 명심합시다. 그 이 문제 봐봐. 어느 반 30명의 학생 중에서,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지금 몇 개가 있어? 30명이 있어. 등교할 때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이 20명이야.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이 20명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은 16명이야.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은 16명이네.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이용하는 학생이 X명일 때, 즉 이 말이지. 버스, 교집합, 지하철이죠. 네? 얘가 지금 X일 때 이 교집합의 최대 최소. 그럼 첫 번째 최대값은 뭐가 돼? 어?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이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이 모두 다 포함돼 버릴 때, 지하철이 버스보다 더 작을 때, 이때가 최대값이 된다 이 소리야. 그럼 최대값은 뭐가 돼? 16이 돼버린다 이 소리지. 네? 오케이? 그럼 최소값은 뭐가 돼? 최소값은 자, 전체 집합이 30이야. 전체 집합이 30이니까 얘는 버스, 지하철의 합집합이라고 생각하자. 오케이? 그랬을 때 버스를 이용하고 또는 지하철을 이용하는데 거기에서 뭘 빼줘? 합집합은 버스와 지하철을 동시에 이용하는 학생 수를 빼주면 된다 이 소리지. 이 부분이 뭐다? 최소값이 된다 이 소리야. 이걸 구하는 방법이 이거니까. 네? 이게 최소값입니다. 그럼 M은 36에서 넘어가면 30을 빼는 거니까 최소값은 뭐? 6이 된다 이 소리지. 네? 그래서 최대값은 16, 최소값은 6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자, 아무튼 간에 이 교집합의 최대 최소에 관련 문제 사람 수가 적은 게 사람 수가 많은 거에 포함돼 버리면 최대값, 그게 최대값이야. 그 다음 우리가 보통의 A 합집합 B의 개수가 집합 A에서 집합 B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A 교집합 B의 개수를 빼줬을 때 여기서 구하는 게 최소값이 된다는 사실, 이거 꼭 명심해 두세요. 아셨죠? 자, 181쪽 봐보았습니다.